안녕하세요, 마이뮤지엄입니다. 오늘도 항상 한 발짝 늦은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또 제가 또 좋아하는 분야조 자동차네요. 회사 이름은 피아트라는 회사고요. 자동차 이름은 500입니다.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처음에 영국의 미니 로버 나왔죠. 두 번째 독일의 폭스바겐 비틀 나왔습니다. 세 번째 이태리의 피아트 500 나왔죠. 그러면은 나름 유럽 강국들 다 나왔는데 서운한 나라 하나 있죠. 프랑스. 제가 조심히 예상하겠는데 다음번에는 프랑스의 시트로엥이라는 회사의 2CV, 2CV라는 차가 나오지 않을까. 제가 볼 때는 나올 것 같아요. 네, 조심스럽게 예측해보고요. 한 12년, 14년 전에 진짜로 이 차를 사려고 우리나라의 어떤 중고차 매장에 갔었어요. 이거를 사려고. 우리나라에 이거 한 3대 있어요. 실제 보시면요, 놀랍습니다. 티코보다 더 작아요. 정말 조그만 자동차인데 너무 예뻐서 사려고 1,000만 원이면 사겠지라고 해서 이거 얼마야? 그러니까 거의 그 당시에 한 15년 전에 4천만 원이라고 그냥 보고만 나왔었는데 실제로 우리나라의 이 차가 번호 판단차가 꽤 있습니다. 이 차는요. 근데 실제 성능은 아주 아주 형편없습니다. 최고 속도도 100km가 나올까 말까고요. 왜 500이냐? 배기량이 500cc입니다. 네, 요즘 웬만한 오토바이보다 작은 엔진 달고 있죠. 폭스바겐 비틀과 마찬가지로 뒤쪽에 공랭식 엔진이 달려 있죠. 뭐 그런 것들은 차치하고서라고요. 이제 내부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스티커는 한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굉장히 앤티크한 사진으로 이게 점점이 땡땡이 무늬의 어떤 원피스를 입고 있는 아가씨가 보이고, 이 차도 지금 나온 것과 마찬가지로 canvas top으로 해서 위에가 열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canvas top인지는 모르겠다만 한번 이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야자키 하야오 만화 좋아하시는 분은 아시겠는데 루팡 3세라는 만화 있거든요. 거기 보면 주인공이 이 차 똑같은 색깔 타고 다닙니다. 자, 이제부터 그러면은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
제가 한 반 조금 덜 되게 한 40%는 제가 만들었고요. 60%는 옆에 있는 우리 닉네임 제프님께서 만드셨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사라. 어떠셨어요?
가격 대비 나쁘지 않다.
기믹 같은 경우는 뭐 나름 이 크기 내에서는 좀 잘 된 것 같아요. 일단은 앞에 엔진룸이 아닙니다. 트렁크입니다. 여기 바퀴가 들어있어요. 실제로 보시면요. 바퀴가 들어있고 양쪽 문 열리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또 여행 가방이 있는데 여행 가방도 따로 열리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또 엔진룸이죠. 엔진룸도 열립니다. 엔진 굉장히 조잡하게 생겼는데 진짜 차도 되게 조잡해요. 실제로요. 네. 그리고 요건 몰랐죠. canvas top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열립니다. 뒤에가 요즘 썬루프하고 뭐 비슷하다 보시면 되는데 실제 썬루프보다 개방감이 뛰어나죠. 옛날 유럽 차들은 굉장히 많이 달렸고요. 실제로 국산차에서도 이 canvas top이 달린 차가 있었습니다. 언제? 80년대에. 아시는 분 손? 네, 프라이드가 보면은 옛날에 기아에서 나온 프라이드란 차가 있었습니다. 거기서 보면은 이 canvas top이 달린 차가 실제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조합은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크기도 뭐 굉장히 적당히 귀엽게 잘 만들었고요. 저는 그래요. 이런 귀여운 차 좋아하기 때문에 무조건 필구다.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 미술용 이제라고 붓도 있고요. 그리고 번호판도 세 가지 중에 하나씩 고를 수가 있는데 제가 사실 유럽차의 어떤 번호판에 대한 그런 건 잘 몰라요. 그래서 뭐가 뭔지 잘 몰라갖고 일단은 설명서에 매뉴얼에 나와 있는 대로 그냥 대표 번호판으로 붙였습니다. 색상은 어떠세요?
색상은 제가 이제 실제 차를 보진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요. 지금 나와 있는 캠퍼밴 제품이나 미니 쿠퍼 같은 제품이랑 근데 같이 놓으면은 되게 이쁠 것 같다. 빨간 색깔, 초록 색깔, 그리고 옆에 이제 노란 색깔까지.
네. 네.
깔맞춤이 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초반부에 얘기를 했었지만 저는 분명히 다음 버전은 프랑스차 시트로엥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. 마음대로 마뮤 스코어입니다. 오늘 가격 대비 10점 만점 몇 점?
11만 9천 원대 제품이었던 걸로 기억해요. 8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8점. 품질은 어떻다고 보세요?
품질은 지금 내부 구현도 되게 잘 돼 있고요.
네.
그리고 기믹도 나름 여러 가지 넣어놓은 걸 봐서는 저는 이것도 8점 정도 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남에게 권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?
레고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은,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요 정도 제품이면 가격 대비 만드는 재미도 있고요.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왔고요.
네. 예.
기믹도 있고, 저는 추천은 무조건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오늘 거는 점수 매기지 않을게요. 뭐 점수가 필요 없을 정도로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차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.
저는 그래요. 레고인들이 아니면 어떠한 취미 분야에, 내가 하고 있는 취미 분야에 더욱더 많은 사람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요. 그렇게 시작으로 할 수 있는 레고로서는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요, 이 차에 대해서 뭐 총점 10점 만점으로 그런다면 그냥 다 떠나서 10점 만점에 몇 점?
저는 그러면 이거는 10점 만점 중에 7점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, 저는 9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0점 만점에 몇 점?
저는 9점 주겠습니다.
아, 너무 과하잖아. 내가 9점 주려고 그랬는데 이러면 내가 말이 안 되잖아요.
<laughs>
7점, 7점, 7점.
저는 그러면 이거는 10점 만점 중에 7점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을 하시는 분에게는 정말로 좋고요. 그리고 하나하나 꼭 뭐 어디다 두는 게 아니라 벽제적소의 어떤 디자인 상품으로 두기에도 굉장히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봅니다. 제 차를 다 제일 좋아하는, 차를 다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. 참고로 이런 이유로 차로 나온 것 중에 제가 정말 질색팔색하는 게 있습니다. 007로 나온 거 뭐였죠? 애스턴 마틴 DB5였나요? 그건 가격 대비 저는 정말 솔직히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런 차들은 정말 권해드리지 않는데 이 차는 사셔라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. 언제나 남들보다 한 발짝 늦은 리뷰를 선보이는 우리 마이뮤지엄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도 또 새로운 장난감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인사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